자, 4과 파트에서 중요한 포커스 intro 한번 해보겠습니다. Study point. 의사소통 기능이 있네. 일반적으로 What's the matter? 뭐가 문제야? 라는 표현이죠. 그치? What is the matter? 그러니까 what 무엇이, 그치? Is the matter 문제니? 라는 개념에서 What is the matter? 혹은 이게 What's wrong? What is wrong? 너 무슨 문제 있어? What is wrong? 뭐가 잘못됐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치? Why are you a long face? 이런 표현도 있나? Long face. 긴 얼굴이 아니라 long face가 표정이 어둡다는 표현이거든. 그치? What is the matter? 이거는 기본적으로 아가 표현 자체에서 문제가 있는 상태에서 나오는 거고 What's up? What's up? 무슨 일이야? What is up? 어떻게 지내? 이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말할 때 나오는 상황이니까 두 개를 동일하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알겠지? 자, 그 다음 기쁨이나 유감을 말할 때 우리가 I am, 나는 감정 형용사가 나오죠. 그쵸? Glad 기뻐요. Sorry 슬퍼요. Angry 화나요. Excited 신납니다. 까지지. 그치? 그 다음 to부정사가 이렇게 나올게요. 맞지? 그러면 이때 to부정사에 대한 개념을 우리는 부사적 용법의 이유야. 해석은 V 해서라는 해석을 잡으면 돼. 즉, to hear, hear that 하면요. 그것을 들었다가 아니라 그것을 을 들어서, 들어서 화나, 흥분돼, 기뻐, 그 다음 미안해. 혹은 sorry와 같은 게 afraid라는 친구도 있죠. 그치? 그러니까 두 가지 표현의 의사소통 기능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오케이, what's the matter 표현 기억해라. 자, 사과문에서 나온 첫 번째 문장 형식은요. 첫 번째, I got a new pet 할 때 got, get의 과거형이죠. Get, got, got을 써도 되고요. 때에 따라 gotten 을 쓰기도 하죠. 그쵸? 대체 got a new pet 할 때 나는 got a new pet, 새로운 애완동물을 얻었어. 여기서 말하는 got은 대체 얻다라는 개념에서 buy나 혹은 purchase, 구입하다, purchase, 구입하다, 사다 이런 느낌 잡으셔도 됩니다. 근데 buy, purchase는 왠지 물건을 사는 것 같으니까 got a new pet today이고요. 이 문장 역시 단문이죠. 왜? 서술 개수가 하나니까, 맞지? 그 다음 나와 new pet의 관계를 봐봐. 나랑 pet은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즉 목적어가 되니까 3형식입니다. 자, don't give chocolate or ice cream to a guinea pig, guinea pig죠. Guinea pig는 생쥐처럼 생긴 건데, 오케이? Don't give 명령문입니다. 주지 마, 주지 마. 뭐를? Chocolate or ice cream을 누구에게? Guinea pig에게 라는 개념에서 don't give 주지 마. 여기까지 됐지? 오케이? A guinea pig 해도 돼요? 상관없죠. 근거는 위에 나와 있는 give는 3. 초콜릿과 아이스크림 주지 마. 누구에게? To. 이렇게 명사 앞에 전치사가 들어가면 우린 수식어로 잡아버리죠. 기니아 피그에게니까 에게 서로 힘면 너! 부사 구에 대한 느낌이고, 반면에 to를 뺀 상태에서 어순을 바꾼 거야. 기니피그에게, 목적어에게, 즉 이게 우리가 배웠던 목적어 one, 그치? 목적어 one을 간접 목적어라고 하고요. 그치? 뭐를? 초콜릿, 초콜릿은 안 세죠. 그쵸? 초콜릿 or ice cream을 주지 마 할 때, 그치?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DO. 선생님은 O2라고 할 거고요. 기본 개념이 직접 목적어입니다. 직접 목적어라는 건 give라는 이 동사의 직접적 대상. 주지 마! 뭐를? 초콜릿이나 아이스크림을 누구에게? 간접 받는 것이지. 그치? 여기까지 해서 기본 don't give chocolate or ice cream은 명령문이 되는 문장 똑같아. or 이하에 대체 서술 없지? 단문이고요. 알겠죠? 그러면은 형식은 3형식입니다. But, 그렇지만 don't give 이하는 사형식으로 되는 거니까 형식상에 대한 변화도 기억해 주십시오. 오케이?